다녀왔습니다, 여러분. 와, 선물 받았어요. 야, 딴 거 뭐하냐? 33 뭐하냐? 야, 피파 로널 모드 한번 해. 존나, 야, 태클 하라고. 아? 막 존나 하고. 뭐 제라드 와가지고 뭐 hi 뭐 어쩌고저쩌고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네. 정재영 운전기사 오셨냐고? 오늘은 성주영 운전기사도 잠깐 하고 뭐 그러다 왔지. 옷 방금 와서. 방금 오자말자 입어서 방금 들어오자말자 켰어요. 오늘 딱 그 느낌이에요. 오늘 느낌이 뭐냐면 느낀 게 두 개야. 첫 번째는 이 게임은 1년 먼저 나왔어요. 우리가 미완성 게임을 하고 있는 겁니다, 쉽게 말하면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콘솔에 있는 시스템을 이전을 해오겠다. 나는 이제 EA가 아마 오늘 느꼈을 거라 생각을 해요. 봐봐. 새로운 콘텐츠가 내놨어. 심지어 이거 인게임 설정이야. 근데 어떻게 됐어요? 그 크리에이터를 불러서 파티를 하고 체험을 하게 해주고 우리가 그걸 가지고 이제 나와서 사람들에게 막 이런 거입니다. 뭐 엄청 재밌습니다. 로널 모드는 어떤 건데 재밌습니다. 퍼스트 2는 어떤 건데 재밌습니다. 그런 분위기를 우리가 전달을 해야 되고 여러분들한테. 질문을 안 해요. 설명 안 했는데 아무런 질문이 없어요. 이게 이게 사실 실패한 거예요, 쉽게 말하면. 그 다음에 나왔던 게 no rule 모드에 대한 얘기였죠. 나는 진짜 이해가 안 갔던 게 EA가 헛물 켠다는 생각을, 그러니까 얘네는 문제점을 모르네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. 게임의 본질이 문제인데 게임의 본질에 대한 해결을 절대 안 하고 방향성을 틀려고 갖고 왔어요. 수비를 해서 수비 축구하고 존버하니까 재미가 없어요라고 했더니 이 미친놈들이 중거리 슛을 넣으면 두 골 넣을 수 있는 모드를 만들어놨다. 답답했어요. 아, 얘네 본질을 모르구나. 구단, 운영, 매니지먼트, 플레이와 매니지먼트가 같이 갔을 때 이 게임의 재미가 완성이 되는 그런 게임이 피파 온라인, 피파라는 게임인데 지금 얘네는 이걸 몰라요. 스쿼드 짜는 것도 팀케미 이런 것도 준비 중이다라는 얘기만 계속 하고 있고, 물론 만들어졌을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. 근데 그걸 이제 나오죠. 1년 만에 나오죠. 플레이 문제라고 말을 했더니
Hello, darkness, my old friend.
크리에이터 한 명당 총 3가지 질문을 쓸 수가 있었어요. 저는 총 3가지를 썼어요. 클럽팀, 다인전 공식 모드, 공식 경기 모드, 팀케미, 이런 부분들, 유저 경험들 어떻게 바꿀 수 있, 언제쯤 업데이트가 되느냐. 그다음에 두 번째는 핑 문제를 얘기했어요. 지역별로 지금 핑이 고정이 되고 있는데 그렇게 됐을 때 만약에 2ping과 8ping이 만났을 때 뭐 어떤 방식으로 게임이 되는 건가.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죄송해요. 기억이 안 나네요. 이렇게 했어요. 근데 내 건 안 뽑히더라고.
여러분들 제 오늘 받아온 거 볼래요? 자, 이게 EA에서 준 선물이야. 자, 이런 박스를 줬어요. 이런 박스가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뭐 유니폼도 줬어요. 주고 뒤에 이렇게 내가 원하는 식으로 마킹도 이렇게 할 수 있게 현장에서 이렇게 해줬어요. 이거는 내가 디자인한 거야. 마킹 디자인은 내가 했어. 저는 원래 원톱 출신입니다. 뭐 믿지 않겠지만 저는 원래 원톱 출신이에요. 다음 이거 열면은 짠! 공이 있어요. 공. Shape your football. 그 공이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. 근데 스킬 볼이어서 밖에서 차지는 못할 것 같고, 그다음에 이걸 열면은 이게 대박이야. 이게 열려. 이게 뭔 줄 아세요? 이거 코드번호 나가면 안 돼. 넥슨 캐쉬 50만원치를 줬어.
이제 제 겁니다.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.
그다음에 이게 T예요, T. 이 T 처음 봤네. 그 EA SPORTS 하는 거 있죠?
EA Sports. It's in the game.
이게 50만원치를 줬더라고. 그래서 이번에 빠찡코는 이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원래는 뭔 줄 알아요? 이런 걸 해야 돼. <laughs> 스트리머 파티를 다녀오면은 이런 걸 해야 돼. 와, 진짜 부럽다 해야 되는데 지금 저렇게 나오죠. BJ들한테는 존나 잘 챙겨주네. 유저나 챙겨주지. 컨텐츠를 족같이 만들면서 뭔 홍보를 하는 씨발놈들이네 EA. 모르겠다. <laughs> 그러니까 노를 모드가 재미는 있어요. 내가 3대3 해봤잖아. 재밌어. 재밌다고. 집중도 되고 재밌어. 신기해. 근데 그거는 어떤 거냐면 친구들하고 술 한잔하고 PC방 가서 3대3으로 야 해장하자. 야 일단은 음료수 내기 한 판 해. 그래갖고 음료수 내기로 3대3 스타 한 판 때리고, 야 스타 말고 딴 거 해. 야 딴 거 뭐하냐. 3-3 뭐하냐. 야 피파 로널 모드 한 번 해. 존나 야 씨, 태클 하라고 야 어? 막 존나 하고. 그래가지고 야 그러면 이제 2차는 해장라면. 아 겜방비 내기 해가지고 마지막에 이제 해장 음료수 한잔하고 해장하고, 야 겜방비 내기 하고 이제 서든어택 몽키가드 딱 하면 끝인. 에휴, 그런 느낌이다. 전반적으로는 좋았는데 마지막에 갑자기 간담회 분위기가 되면서 조금 당황스러웠다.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좋았을 뿐이지 절대로 그들이 준비한 게 좋은 건 아니다. 5월 정도는 돼야 이제 헤매는 기간이 끝나고 뭔가 복귀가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제가 조심스럽게 해봅니다. 5월까지는 돼야 될 거야. 외면이 아니고 몰라요. 진짜 오늘 아이콘 나옵니다. 아이콘 땅 때리고 뭐 제라드 와가지고 뭐 hi 뭐 어쩌고저쩌고 그러면은 나 진짜 이 게임 접으려고 그랬어. 아 진짜 진심. 그러니까 방송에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이해를 하고 그런 자리가 아니라서 안 한 거라고. 그런 자리가 아니라서. 아 답답하다 진짜. 아 깨놓고 말해줘. 프로모션 파티에 누가 현대차의 문제점을 따지고 들어. 그냥 파티 기획을 존나 못한 거야.